하반기 부동산 시장 궁금하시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일곱 가지 질문 뽑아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부동산 디제이 한정훈입니다. 자, 오늘은 하반기 우리 주택시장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궁금한 사항을 설문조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궁금한 베스트 세븐, 일곱 가지의 가장 궁금한 질문을 제가 풀어드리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자, 부동산 세미나 안내 간단하게 드릴게요. 유월 이십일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예. 저희 연구소에서 하반기, 우리 상반기 이제 지나갔잖아요. 이제 하반기로 접어 들어가는데, 이 하반기에 간 시장에 대한 정확한 분석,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움직여야 이익을 극대화할지, 재테크적인 전략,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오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질문 한번 보죠. 하반기 부동산 시장 오른다 하락한다 말도 많은데 진실을 알려주세요. 이게 첫 번째 질문입니다. <laughs> 자, 이 하반기 부동산 시장이 오른다 내린다 근데 처음에 지금 이 하락을 얘기하는 분들의 논리를 한번 일단 말씀을 드리면은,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지금 사월달 평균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삼천 건을, 삼천백 건을 넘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 드렸죠. 삼천 건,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 삼천 건 넘어가면은 시장이 완연한, 완연한 반등 시장이다, 조짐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움직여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드디어 이제 삼천 건이 넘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하락을 얘기하는 분들은 삼천 건이 넘었어도 평년에 우리가 보통 오, 육천 건 이상 됐는데 지금 무슨 상승이냐? 상승이 아니고 dead cat bounce라고 얘기를 하죠. 한마디로 죽은 고양이를 십오 층에서 밑으로 떨어뜨리면은 떨어지면서 이렇게 뛰겠죠. 이게 과연 일시적인 하락장에서 일시적인 반등이지 이게 상승 추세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는 항상 추세가 중요하다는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거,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이미 거래량이 늘어나서 오, 육천 건, 육, 칠천 건 이렇게 되면은 이때는 이미 투자의 타이밍이 늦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투자적인 관점에서 전문가라면은 그것이 어떤 방향성을 보고 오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선점을 하는 게 투자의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이 아닐까요? 이미 다 오른 다음에 그때는 <laughs> 뭔 투자를 해요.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렇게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역전세 물량 두 번째, 하반기에 막 쏟아질 것이다. 그래서 이제 가격이 하락할 거다. 하반기에 뭔가 큰 게 또 온대.
역전세가 지금 서서히 해소되는 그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전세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전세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잠실 엘스 같은 경우도 뭐 팔억대의 전세가 사, 아, 그 삼십이 평형 전세가 거래됐던 게 최고 지금 십이억까지 올라가는 지금 전세가가, 어, 물론 저층, 저층은 한 십억대, 그리고 이제 고층은 십이억대 이렇게 지금 뭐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전세가 이, 삼억 이상씩 지금 올라갔거든요. 전세가가 오르면 역전세는 해소가 되는 거고요. 강남에 이번에 입주 물량이 지금 상당히 많이 들어온다고 계속 작년, 어, 십이월 달부터 일월 달 뭐 계속 얘기했잖아요, 올해. 그런데 이 역전세는 강남이라는 곳은 수요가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과거의 사례 보면은 잠실 주공 한 만 팔천 세대 입주할 때 역전세 생겼었죠. 일 년 만에 회복했고요. 헬리오시티도 육 개월 만에 회복했습니다. 자, 그래서 입지가 좋은 데들은 금세 회복한다. 그리고 전세 물량이 지금 전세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역전세 해소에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역전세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특례 보금자리론이 소진되면 집살 젊은 층에서 이공삼공 세대가 특례 보금자리론 때문에 집을 많이 샀는데 이 혜택 때문에 그게 이제 금액이 다 소진이 되면은 집 살 사람이 없어져서 이제 가격 하락한다. 그럼 강남의 가격들이 막 오르는 건 왜 그래요? 강남은 구억이 다 넘는데 구억 넘는 것들은 누가 사는 거예요? 집 살 사람이 이공삼공 세대밖에 없는 거 아니죠. 그리고 특례보금자리론 지금 다시 십이월 말까지 금액이 다 소진이 되더라도 십이월 말까지 연장하겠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논리에 안 맞는다. 또 하나가 이공삼공 세대가 집을 사는 건 가격 하락폭이 커서 샀지만 이제 가격이 올라왔잖아요. 어느 정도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오르면 안 살 거다. 참 집값 떨어지라고 기우제를 지내는 것 같죠. 그래서 이런 얘기는 이공삼공 세대만 집을 살 수요가 아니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현재 그 다주택자들에 대한 어떤 규제들이 지금 아직까지, 어, 이렇게 확 풀어지지 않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어, 서서히 풀어지면서, 어, 다주택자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시장은 또 상당히 많은 상승 추이를 보일 거다. 지금도 사실, 음, 일부, 어, 갭 투자라고 하죠. 이제 그런 수요도 지금 상당히 지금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어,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진실은, 진실은 오른답니다. 예, 그래서 하락한다가 아니고 이것을 꼭, 어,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 경제 위기설도 유튜브에서 얘기를 해서 불안한데 사실일까요? <clears throat> 각종 뭐 교수님들 나와서 얘기도 하고 뭐 경제 위기가 곧 닥칠 것 같이 이렇게 얘기해요. 사실 우리 경제가 지금 안 좋아요. 안 좋기 때문에 수출이고 뭐고 다 지금 감소하고 있고, 올해 성장률도 계속 낮아져서 지금 일 점 사 퍼센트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 일 점 사 퍼센트도 지금 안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히려 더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도 크다. 그래서 경제 상황이 안 좋아. 안 좋아서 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거 누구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마치 큰일 날 것처럼 이렇게 그 과도한 공포를 이 조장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여태까지 부동산 삼십 년 넘게 하면서 느낀 거지만 위기는 항상 우리가 온다, 위기가 올 것이다 라고 했을 때는 절대 온 적이 없고요. 위기 안 온다라고 태평하게 있을 때 위기는 찾아오는 거예요. 아무도 예측 못하게 위기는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보통 그 부동산 폭락한다고 얘기했던 사람들이 십 년 주기설이라는 걸 많이 얘기했죠. 그 뭐냐면은 어, 외환위기 때 구십칠 년에 우리가 위기가 왔다. 그러니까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왔고 십 년 후에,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도 위기가 올 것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십 년 단위로 위기가 오더라. 그런데 이것도 정말 터무니없는 얘기라는 것이 뭐냐면은 이 십 년 주기설이라는 거는 어떻게 다 맞은 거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 전혀 아닙니다. 그 논리대로 하면은 거꾸로 십 년 전, 십 년 전인 팔십칠 년도, 팔십칠 년도에는 삼 조 호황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금리, 저, 저유가, 뭐, 저달러. 그래서 우리가 상당히 호황을 맞았던 시기고요. 거슬러 또 내려가면은 칠십칠 년도죠. 칠십칠 년도는 중동 특수, 중동 개발붐이 있었잖아요. 건설붐. 그 중동 특수 때문에 또 우리 시-, 좋았던 시기예요. 그때는 왜 안 좋았어요? 십 년 전에는. 그러니까 너무 그걸 어거지로 맞추려다 보니까 십 년 주기설이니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는 거고요. 한마디로 불안을 조장하는 얘기지 <laughs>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무책임한 발언이고요. 그리고 우리 경제 규모가 상당히 우리가 크거든요. 그렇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상황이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경제 위기가 생길 정도로 무너질 그런 정도는 아니다. 예, 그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반기 역전세 온다는데 괜찮을까요? 이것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하반기 역전, 입주 물량 강남권에 몰려 있어요. 그래서 입지 좋은 곳은 빠른 시간 내에 해소가 될 거고 입지가 나쁜 곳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옛날 예전에 가재울 뉴타운 있잖아요. 가재울 뉴타운. 가재울 뉴타운에, 아, 상암 디엠씨, 가재울 뉴타운이 아니고 상암 디엠씨에 아파트가 들어섰을 때 그 역전세가 생겨서 그 역전세를 해결하는 데 한 이 년 가까이 걸렸거든요. 그것은 왜 그럴까 봤더니 상암 디엠씨가 지금이야 거기 방송국들도 많이 들어가고 이제 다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는 도시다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그때만 해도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호도가 무지하게 떨어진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역전세가 생겼던 거지, 실제로 입지 좋은 데들은 금세금세, 어, 다 다 해결이 됐다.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있잖아요. 고래힐이라고 하는 강동구. 그것도 뭐 입주, 강동구의 입주 물량이 막 쏟아지니까 그때 또 뭐 역전세다. 금세 또 해결됐죠. 그래서 사실은 이런 얘기들은 정말 맞지 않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믿지 마세요. <laughs> 강남의 물량, 지금 전세가 올라가면은 입주 물량, 아, 입주 물량 아무리 많아도 역전세 생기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원희룡 장관이 전세제도 수명 다 했다고 했다는데 전세 어떻게 될까요? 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전세제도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무책임한 발언을 하는 사람들이 전세제도 없어지고 우리도 선진국처럼 월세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 하지만 월세로 가게 되면은 내 돈이 매달 나가잖아요. 선진국들은 최소한 사분의 일 이상, 월급에서 사분의 일 이상이 월세로 나가는데 그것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전세제도라는 거는 우리가 조선 중기 때부터 여태까지 내려왔던 우리 고유의 정말 아주 장점이 많은 제도입니다. 전세 사기가 생겼다고 해서 전세 제도에 탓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건 상당히 좀 무책임한 그런 발언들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태까지 해왔던 전세 제도를 갑자기 월세로 전환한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고요. 단지 전세 제도의 문제가 아니고요. 전세 제도의 장점, 우리 옛날에 그랬잖아요. 전세, 전세로 남의 집에 거주를 하면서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내 집을 장만하는 게 정말 하나의 우리 부모님 세대의 커다란 꿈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전세제도라는 거는 주거 사다리의 역할을 훌륭히 해왔던 그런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전세 사기가 <clears throat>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규모가 작았지만 지금 규모가 엄청 큰 거죠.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것이 전세 제도 때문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뭔가 좀 인식을 달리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전세제도라는 것은 사실상 없어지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자, 재테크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지금 했는데요. 재테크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요. 일단, 일단 뭔가 어떤 흐름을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것을 저는 이제 추세라고 얘기를 해요. 추세라는 거는 이런 거죠. 추세라는 거는 하나의 어떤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추세가 이렇게 상승 추세로 가잖아요. 상승 추세로 가면은 계속 가격이 집값이 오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브레이크를 걸어요. 정부에서 규제를 하죠. 규제. 그러니까 집값이 더 이상 많이 못 오르게끔 규제를 하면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가던 게 이렇게 하강으로 떨어집니다. 하강. 규제의 효과 때문에. 그런데 이 규제의 효과가 삼, 사 개월 이상 못 간다는 거예요. 몇 개월 지나면은 다시 원래의 추세대로, 원래가 상승 추세였으니까 상승 추세로 간다는 거예요. 반대로 하락 추세로 이렇게 가요. 그러면 정부에서 이 하락 계속 집값이 막 폭락하면은 이 사회적인 문제가 크잖아요. 올라도 문제, 떨어져도 문제거든요. 그러면은 정부에서 여기서 어떻게 부양책을 쓰죠. 부양. 요 단계에서 부양책을. 부양책을 쓰면 시장은 이렇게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살아나기 시작하지만 이것도 결국은 사, 오 개월, 삼, 사 개월에서 사, 오 개월 지나면은 원래의 하락 추세였기 때문에 올라가던 게 다시, 다시 하락 추세로 가더라. 그래서 이 추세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추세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제가 추세에 대해서 한 십오 년 전부터 이 추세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게 큰 그림이에요. 이 추세가 상승 추세냐 하강 추세냐, 일시적으로 뭔가 이 변, 반동이 있을 수 있잖아요. 변동이. 그래서 하락하더라도 아, 추세가 상승 추세면 어, 상승으로 가네, 어, 상승 추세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쉽지는 않은 거지만 여러 가지 요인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시장이 양극, 초양극화 시장으로 앞으로 점점 갈 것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예전에는 어떤 강남의 집값이 오르면 이게 번져서 어, 강남 주변, 그 다음에 외곽, 그 다음에 경기도, 지방 이렇게 퍼져가는 커플링 현상을 보였다면 지금은 아니다라는 거죠. 앞으로 점점 지역 간의 양극화는 커질 것이다라는 거예요. 양극화. 근데 그 양극화라는 게, 양극화라는 게 우리나라만의 문제냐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예요. 양극화. 첫 번째가 키워드가 추세예요. 추세. 추세를 알아야 된다. 첫 번째. 두 번째가 앞으로는 양극화 시장이라는 거예요. 양극화 시장. 그래서 양극화가 앞으로 심화될 거다. 점점. 그래서 초양극화 시대로 갈 거다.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미국도 일자리가 많이 모여있고 사람들 선호도가 높은 지역들은 가격이 지금도 계속 오르지만 오히려 다른 지역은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더라. 집값의 격차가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더 많이 벌어져 있다는 거 제가 어 많이 유튜브에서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양극화가 커지니까 우리도 준비를 해야 된다. 서울에도 사람은 태어나면 서울로 보내고 말은 뭐 제주도로 보내라고 이런 얘기도 옛날부터 있었잖아요. 서울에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지금은 서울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서울에 어디에 들어가느냐 이제 점점 세분화된다는 거예요. 어디에. 서울의 어떤 지역, 서울 지역이라고 해서 무조건 들어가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어떤 서울의 어떤 지역보다도 경기도의 어떤 지역이 더 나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야, 입지적으로 차별화가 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에도 어느 지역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한 지역에서, 한 지역에서도 격차가 벌어질 것이다. 대구도 마찬가지고 부산도 마찬가지고요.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 지역에서 오르는 곳과 오르지 않는 곳이 갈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을 예를 들면요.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상당히 많은 그런 어떤 개발 사업들이 있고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 서울에서도 이 양극화가 커진다는 거예요. 스물다섯 개 구 중에서도.
이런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추세와 양극화 시장이다. 그럼 양극화 시장에 우리는 어디에 해야 된다? 양극화 시장에 외곽으로 가면 no, 외곽으로 가면 절대 안 되고 이 중심권역으로 들어와야 된다. 중심권역. 이것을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항상. 자, 다음 키워드 한번 볼까요? 다음 질문. 양극화가 커지면 지방 투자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걸까요? <laughs> 절대라는 건 없죠. 예, 절대라는 건 없어요. 뭐든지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절대라는 건 없어. 절대라는 건 없지만 지방 투자를 할 때 지방, 지방이라고 해서 지방은 절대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지방에 만약에 내가 한다고 한다면 지방에서도 핵심 지역, 핵심 지역, 핵심 지역이라는 것은 결국 뭐랑 연관이 돼 있냐면 일자리랑 연관이 돼 있어요. 일자리. 일자리, 일자리도 무슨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랑 연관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교육. 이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는 데들은 일자리가 많고, 이런 데들은 지방 투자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하지만 일단 지방에 투자하는 거와 이 서울이나 경기에 투자하는 거랑은 나중에 이익의 차이가 상당히 나겠죠. 제가 그랬으니까요. 경기도에 투자했을 때하고 서울에 투자했을 때하고도 이익의 격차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어, 투자할 수 있으면 무조건 서울로 투자를 하는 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 순위는 경기도, 그 다음 순위는 지방 순위, 이렇게 가는 게 맞다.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이네요. 서울에 투자한다면 재개발, 재건축, 오피스텔, 빌라 등 어떤 종목에 해야 하나요? 물론 어, 종목은 상당히 많아요. 재개발, 재건축, 오피스텔, 빌라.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이게 어, 어떻게 얘기를 드릴까요? 오피스텔은, 오피스텔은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해요. 이게 수익형 부동산. 그래서 대표적으로 수익형 부동산이라서 월세를 받는 목적으로 우리가 오피스텔을 투자하는 거지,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투자하는 상품이 오피스텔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피스텔은 이 수익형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그럼 오피스텔이 뜰 때는 언제 불황기 때, 이 매매 시장, 이 주택시장이, 주택시장이 안 좋을 때 있죠. 주택시장이 상당히 안 좋을 때, 이때는 오피스텔 이런 월세를 받아야 되잖아요. 월세 받는 이런 시장, 상가라든지 이런 시장 쪽으로 가는 게 맞고, 시장이 상승할 때는 우리는 어떻게 돼요? 차익을 얻을 수, 매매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곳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익형 부동산 쪽으로. 시장이 좋을 때, 시장이 상승 시장일 때, 상승기일 때는 우리는 어떻게 돼요? 차익형 부동산으로 우리는 투자해야 된다. 차익형. 차익형 부동산으로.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저는 이제 항상 이런 얘기를 드리죠. 항상 어, 이 정책이 중요하다. 정책. 정책 방향이 중요하다. 정책 방향. 정책 방향, 우리 정책 방향이 뭡니까? 지금 정책 방향은 현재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 공급이 부족하다. 지금 공급이 부족하니까 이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시키겠다는 거 아니에요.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시키겠다. 그렇죠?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 왜냐하면 서울에는 서울 같은 이런 도심, 도심권, 낙후된 도심권, 구도심은요, 땅을, 이 건물, 이 주택을 지을 땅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빈 땅이 없으니까 결국 있는 거 부숴서 새 집 짓는 방법밖에 없어. 그게 재개발 재건축이에요. 그래서 우리 서울 같은 경우는 재개발 재건축에서 전체 공급 물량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재개발 재건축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자, 재개발 재건축을 빨리 활성화시켜서 빨리 주택 공급을 하겠다. 주택 공급의 부족함을 어, 인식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급을 하겠다고 하는데 이게 그러다 보니까 지금 문제가 뭐예요? 여기저기서 뭐 그 재개발 한다고 지금 난리죠. 여기저기서 무슨 그 신속통합계획이니 역세권 개발이니 모아타운이니부터 해서 공공재개발 이런 다양한 형태의 재개발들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백 곳도 넘는 곳이. 그러면은 앞으로 계속 지정이 될 텐데 이렇게 되면은 과연 우리는 어디에 들어가야 되느냐. 아무데나 물론 재개발 한다고 하는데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겠냐고요. 안 된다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양극화가 커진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도 될 수 있는데 앞으로 사 년 후에 과연 그 많은 지정된 곳 중에 어떤 곳들이 진행이 되고 어떤 곳들이 안 될까요? 이런 것이 우리가 이런 걸 찾아내는 게 상당히 우리가 지금 앞으로 이 투자 이익을 극대화하는데 가장 핵심이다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이 지금 하나의 정책 방향이에요. 근데 재건축은 결국은 입지가 좋은 데들은 가격이 너무 높잖아요. 가격이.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싼 재개발 시장에 재개발 시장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재개발 시장은 아직까지 아파트가 안 지어져 있고 단독주택 빌라 이런 것들 밀집 지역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아파트가 지어지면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겠죠. 그래서 좀 더 작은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것은 재개발입니다. 그래서 재개발이 지금 서울시에서 가장 주택 공급을 늘리는 핵심 정책으로 지금 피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오피스텔은 지금은 방향성이 아닌 것 같고요. 빌라가 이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재개발 지역 빌라가 두 종류가 있어요. 빌라가 빌라가 재개발 지역에 빌라가 있고요. 재개발 지역, 재개발 지역에 빌라가 있고 그냥 재개발 아닌 일반 빌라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런 일반 빌라들에서 지금 그 전세 사기가 많이 지금 탄생했죠. 전세 사기. 근데 우리 이 전세 사기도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매매가하고 전세가의 비중이 거의 없어. 똑같아. 그러니까 그냥 돈 없이도 살 수가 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전세 사기가 발생했지, 본래 매매가와 전세가는 항상 갭이 생기게 돼 있어요. 매매가 전세가는. 그래서 이런 그 매매가와 전세가의 갭이 작은 데들, 이런 데들은 조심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 일반 빌라는 사실은 어, 내가 거주하는 목적 외에는 투자 목적으로는 사면 안 되는 곳이죠. 그냥 개발 가능성이 전혀 없는 곳이니까요. 우리가 빌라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이 재개발에 투자한다는 거예요. 즉 빌라지만은 앞으로 여기가 개발이 돼서 아파트가 지어진다. 그렇게 되면은 입지가 좋은 곳이냐 나쁜 곳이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겠죠. 예, 그래서 이런 지금 시점은 재개발 재건축인데 입지가 좋은 재개발, 입지가 좋은 재개발 가능성 있는 지역들, 이런 지역들은 아직까지 가격이 우리가 충분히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가격 금액대지만 재건축, 입지가 좋은 재건축들은 너무너무 지금 가격이 비싸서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은 입지가 좋은 그 재개발 지역들도 가격이 많이 올라 있을 거예요. 올 구월, 시월 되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을 어쨌든 재개발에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 빨리 움직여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질문을 일곱 가지를 제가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사실은 이런 것들이 제가 강의 내용에 다 있, 있어요. 유튜브에 강의했던 그런 내용 중에 다 있는 내용인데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모아서 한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정말 내가 투자를 해서 이익을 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여태까지 투자를 했는데 실패만 하신 분들, 그 실패 원인을 체크해 드리고요. <coughs> 그리고 앞으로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상세한 브리핑, 상세한 컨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기회로부터 종종 위대한 업적이 시작된다. 맞습니다. 어, 데모스테네스. 작은 기회, 기회가 있어야 뭔가 우리가 출발을 할 수 있는 시발점이 되겠죠. 여러분들도 제 강의를 듣고 재테크에서 뭔가 작은 기회를 꼭 잡아서 커다란 그런 성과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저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